자, 알아두면 쓸데있는 신박하게 돈 되는 부산재개발 알쓰신부 시월 오 주차 소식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냐? 두 개만. 자, 구서오 재건축. 어디, 구서오가 어딘가 하면은 구서선경입니다. 구서선경 일, 이 차, 삼 차는 아니고 구서선경 일, 이 차, 구서오 재건축이 사업 시행 인가가 공람이 났습니다. 사업 시행 인가 공람이 나면은 빠르면은 한 두어 달 정도면은 본, 본 고시가 납니다. 사업 시행 인가 고시가 납니다. 두 번째, 가야 일 구역 조합원 재분양한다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구서오, 구서선경 일, 이 차 재건축 사업시행 인가 공람. 뭐가 떴는가 하면, 예, 구서오 재건축 사업 사업시행 계획 인가를 위한 공람 공고가 떴습니다. 어, 이 공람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이거 취합해가지고 그 특별한 이견이 없으면은 바로 본 시행 고, 고시를 확정을 합니다. 네, 구서오 재건축. 들어오는 거는 지금 아파트 팔백 세대로, 예, 아파트 팔백 세대 들어오는 걸로 지금 사업 규모가 사업 시행인가가 난 것 같아요. 팔백 세대로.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구서선경은 제가 말씀을 거의 한, 한, 한 번 정도 드렸나? 예, 그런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일몰 된, 된다고 할 때, 그 기간, 그 구역 해제 연장 해가지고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구서선경. 구서선경은 그 두실역이죠, 그죠? 지하철 일 호선 장전 지나서 구서 지나서 지하철 두실역이라고 있어요. 두실역. 두실역 바로 앞에 보면 여기입니다. 여기가 구서선경 자리입니다. 여기 선경 일, 이 차 돼 있죠, 그죠? 선경 일 차, 이 차. 요 자리, 여기가, 예, 제가 방금 말씀드린 구서오 재건축 사업 부지입니다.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예, 요 자리. 위치는 보면 옆에 그 초등학교가, 예, 두실초 있죠, 그죠? 두실초로 가게 되는데, 두실초가 바로 옆에 있고요. 이 정도면 뭐 걸어서 한 이 분, 삼 분이면은 갈 수 있는 거리. 그리고 지하철 두실역은 한 일, 일 분, 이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 예, 초역세 초품아. 요까지는 뭐 어느 정도 약간의 경사는 있지만은 그래도 뭐 평지라고 보셔도 됩니다. 요 위에서부터는 경사가 좀 있어요. 있는데 요까지는 뭐 거의 뭐 평지다 보시면 되고. 요건데 <clears throat> 현재 몇 세대인가 하면은 육백십육 세대예요. 육백십육 세대. 육백십육 세대를 팔백다섯 세대로 재건축하는 사업입니다. 예. 자, 생각해 봅시다. 그럼 육백 개를 팔백 개로 짓는다는 거예요. 육백 개를 팔백 개로 짓는다. 예. 일반 분양이 한 이백 개 나온다는 이야기죠. 그죠? 일반 분양이 한 이백 개 나온다. 예.
입지도 좋고, 여기 브랜드는 자이가 들어옵니다. 예, 자이가 들어오고, 예. 여기 현재 시세는 어떻는가 하면은, 구서 오, 구서선경 시세가 제일 작은 평수가 스물아홉 평인데, 스물아홉 평이 한 사억 이천 정도, 그 정도 합니다. 최저가 매물이 한 사억 이천 정도예요. 삼 층짜리가 있던데 보니까 사억 이천 정도입니다. 예, 그러면 여기에 지금, 어, 구서선경 이 차 스물아홉 평을 사억 이천에 내가 지금 매수를 한다면, 내가 매수를 한다면은 도대체 여기에 나중에 자이라는 새 아파트가 들어왔을 때 그 아파트를 내가 총 얼마를 주고 사는 거야? 부담금이 얼마나 될까? 다시 말해서 여기에 조합원 분양가는 얼마가 될까? 가장 궁금한 게 그거겠죠. 예. 현재 가격은 지금 매매가는 사억 이천이에요. 그러면은 제일 궁금한 게 첫 번째, 여기 조합원 분양가는 얼마일까? 두 번째, 내가 지금 사억 이천에 사는데 감정가는 얼마가 나올까? 이 두 가지만 알면은 딱딱딱 계산하면은 총 부담 금액이 나오니까 가장 궁금한 게 두 개, 두 개잖아요. 그죠? 근데 그건 지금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몰라요. 예. 그럼 그런 이야기를 말라 해. 아무도 모른다는데 네 의견을 말해봐. 예, 제 의견을 말씀드릴게요. 제 의견입니다. 자, 여기에 감정가가, 아, 여기에 지금 매매가가 사억 이천이라면은, 예, 그 공동주택 가격, 공주가라고 하는데 공주가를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 제가 매물 있는 걸 보고 사억 이천짜리를 보고 공주가를 찾아봤더니 공주가가 얼마인가 하면, 음, 이억 구천이 나왔어요. 이억 구천. 예. 매매가 사억 이천인데 공주가가 이억 구천이 나왔어요. 그럼 감정가는 얼마가 나올까? 한 삼억 오천 정도 나오지 않겠는가 예상을 해봅니다. 자, 사억 이천짜리 매물인데 감정가는 좀 있으면 이제 감정, 감정가 나오겠죠. 감정가 나오면서 조합 분양 신청 받겠죠. 그죠? 예. 감정가는 한 삼억 오천 정도가 나오지 않겠는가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내가 현재 지금 사억 이천에 산다면은 프리미엄 얼마를 주고 사는 거야? 예, 칠천 정도의 피를 주고 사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순전히 제 뇌피셜입니다. 아니라면 할 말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조합원 분양가는 얼마가 될까? 여기에 조합원 분양가는 얼마가 될까? 예. 육백십육 세대를 팔백 세대로 재건축하는 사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가장 유사한 게 근처에 어디 있는가? 예, 수완일 재건축이에요. 수완일 재건축. 자, 수완일 재건축은, 예, 그 수완 해바라기 맨션 있죠, 그죠? 해바라기 맨션 재건축인데 여기 이제 관리처분인가가 다 나와서 이제 이주하잖아요, 그죠? 이주에 들어갔어요. 이주에 들어간 단계인데, 여기는 오백, 조합원 숫자가 오백오십오 명입니다. 오백오십오 명인데 여기는 건립 세대수가, 예, 칠백십 세대예요. 칠백십 세대. 예. 앞에서 구서선경은, 예, 육백십육 세대를 팔백 세대로 재건축한 사업. 여기는 오백오십 세대를 칠백십 세대로 재건축한 사업. 여기가 좀 작긴 작아요. 일반 숫자가. 구서선경은 작긴 작습니다만은, 여긴 그러면은 조합 분양가가 얼마가 나왔는가? 여기에 조합 분양가가 팔억 육천이 나왔어요. 팔사 타입이 팔억 육천, 팔억 육천. 자, 그럼 구서선경은 얼마가 나올 것인가? 이거보다 조금 적게 나온다 하더라도, 예, 조금 적게 나온다 하더라도 한 팔억 이, 삼천 정도는 나오겠죠. 그럼 내가 지금 현재 P, 사억 이천짜리 물건을 사게 되면 예상 감정가가 삼억 오천이라면은 P를 칠천 정도 주고 사는 거하고 똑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면 결국 조합 분양가 팔억 한 삼천에 P 칠천 하면은 결국은 구억, 구억에, 예, 한 칠 년이나 팔 년 뒤에 새 아파트를 지금 사는 거다. 이래 보시면 제 생각에는 거진 틀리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칠 년이나 팔 년 뒤에 새 아파트를 지금 구억에 미리 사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음, 그래서 지금 아까 보셨던 수완자이, 수완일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예, P가, 예, 마피도 있었잖아요. 그죠? 마피 뭐 이천, 삼천짜리 있었는데 이건 다 빠졌고, 왜? 조합 분양가가 높았으니까. 조합 분양가가 비싸니까. 팔억 육천이니까. 이때 마이너스 한 이천, 삼천까지 나왔었거든요. 아직까지 잔금 안 친 거 하나 있는데, 그 물건이 프리미엄이 계약은 됐고, 예, 프리미엄이 그 물건이 그 마이너스 이천오백이었나? 삼천이었나? 뭐 그래요. 예. 마이너스, 마피가 되게 셌어요. 근데 지금 구서, 어, 구서선경을, 예, 사억 이천에 산다는 거는 감정가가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만약 P를 칠천 정도 주고 사는 거라면은, 어, 저는 좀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비싼 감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리스크를 그 헤지를 하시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이제 사업시행인가 본고시가 올해 안에 나겠죠. 그러면은 넉 달 정도 있으면 내년도 사월 달 정도 되면은 여기에 좀 분양 신청하세요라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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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지가 나갈 겁니다. 그 시점 되면은, 예, 감정가 확정되거든요. 예, 그 시점 되면은 조합 분양가도 확정이 됩니다. 그걸 보고 매수를 하시는 게 저는 불확실성을 해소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육 개월 정도 있다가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들어가는 거는, 예, 모든 불확실성을 내가 지금 다 안고 매수하는 거잖아요. 그걸 왜 그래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구서선경 좋은 입지이고, 예, 초역세, 초품아에 좋긴 좋아요. 좋은데 지금 불확실성이 너무 크다. 그래서 요거는 음, 내년도 사월달 이후에 한 유월, 한 육 개월 정도 더 있다가, 예, 매수를 좀 고민하시는 게 좋겠다. 궁금하시면 얘한테, 예, 전화해가지고 탱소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되고, 어, 그렇다고 뭐 구서선경 일, 이 차 조합원분들 저한테 뭐 돌 던지고 하지 마세요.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이거는 조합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똑같거든요, 지금. 물론 구서선경 예전에 한 칠억까지 올라갔던 애예요, 얘가. 제 기억으로는 한 칠억 정도까지 갔을 건데, 그때 사신 분들은 뭐 정말 마음이 많이 아프시겠지만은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이 피해를 봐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도. 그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구서선경 그 좋은 입지에, 예, 그 자이라는 새 아파트에 들어가서 사시고자 하는 분이라면은, 예, 조금 delay 시키시고 그 불확실성이 제거되고 난 뒤에 매수를 하셔라. 그렇게 말씀드려봅니다. 네.